여러분 통장의 잔고가 영 원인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수입이 아예 없거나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경우입니다. 대한민국 인프라 수준에서 수입이 아예 없다는 의미는 본인이 십 대이거나 엄청나게 게으르거나 둘 중 하나고, 대부분은 수입보다 지출이 많기에 돈이 모이지 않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통장 잔고가 영 원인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인드를 바꾸는 일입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돈을 모아가기 시작하거나 이미 많은 돈을 모은 사람이라도 전부 과거에 이 단계를 거쳐갔으니 알아두시면 매우 도움이 될 겁니다. 매달 신용카드를 취미처럼 사용하여 월급 받자마자 반 이상, 심지어는 월급의 대부분이 카드 빚으로 빠져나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삼 개월 소비 계획을 세우고 신용카드 빚을 하루빨리 영 원으로 우선 만드세요. 신용카드 청구서가 영 원이 되는 순간 간접적으로 여러분의 월급이 수십만 원 이상 상승되는 느낌이 들게 될 겁니다. 지금의 소비 습관을 유지하고 회사에서 열심히 해서 연봉을 올리겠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하고 회사에서 성과를 내어도 중소기업에서 여러분에게 매달 월급을 삼십만 원 이상 올려줄 일은 없습니다. 월급이 크게 올라가는 일은 더 좋은 회사로 이직을 하거나 지금 현재 다니는 직장에 사표를 쓸 때 사장이 그때서야 인상된 연봉으로 여러분을 붙잡을 때일 겁니다. 신용카드 빚을 영 원으로 만들었다면 다음으로 할 일은 현재 여러분의 여가를 위해 매달 지출하는 구독료를 영 원으로 만들거나 구독수를 상당히 줄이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독료라는 건 제공받는 서비스를 위해 매달 회사에 지불하는 돈인데요. 휴대폰이나 인터넷같이 필수적으로 지불해야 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영상 스트리밍, 음원 스트리밍, 게임, 모바일 in-app 구매, 그리고 가지도 않는 헬스장 등 순수히 즐거움을 위해 매달 기업에게 상당한 돈을 납부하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드라마 한두 편을 위해 매달 구독을 하고 현실에서는 한심하게 보이지만 온라인 세계에서만큼은 최고가 되고 싶어서 미친 듯이 지르는 in-app 구매, 그리고 광고 보는 게 싫어서 똑같은 서비스임에도 추가 금액을 지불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러한 서비스가 주는 즐거움은 매우 일시적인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전부 사라지며 허무함만 남기게 됩니다. 소액이라도 좋으니 차라리 주식에 돈을 쓰세요. 갑자기 눈이 돌아가서 명품백이나 고급차를 지르지만 않는다면 이제부터 조금씩 돈이 모일 겁니다. 슬슬 돈을 불려야 하는데요. 돈을 번다는 건 쉽게 말해서 무언가 가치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파는 겁니다. 여러분이 현재 근무하고 있는 곳도 물건을 팔거나 서비스 또는 지식을 팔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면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더 아는 분야가 있다면 관련된 지식이나 관련 상품을 팔면 됩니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것을 팔기 가장 좋은 플랫폼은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본 없이 영원으로도 온라인 쇼핑몰에선 대박 칠 수 있다는 건 전부 개소리니 믿고 거르시기 바랍니다. 아이템에 따라 다르겠지만 온라인 판매만큼 적은 자본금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사업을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도매상에서 물건을 구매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도매상이 되어야 합니다. 즉, 제조사와 무조건 연락해서 가능한 싼 가격에 물건을 직접 구매한 뒤 팔아야 합니다. 어떤 아이템이 돈이 되냐고요? 그걸 여러분에게 가르쳐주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가르쳐준다면 사기꾼일 겁니다. 다만 키워드로 검색해서 첫 페이지를 확인하시고 일 등이나 이, 삼 등 상품 외에 나머지는 비실비실하다 싶으면 팔릴 확률이 꽤 높아집니다. 이렇게 본업과 부업을 하며 지내다 보면 정말 시간이 빨리 갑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부족해서 오히려 돈을 쓸 시간도 없어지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언가 하나를 완전히 성취하기 전까지는 다른 영역에 손을 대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몰을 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업 영역에도 손을 대는 등 돈 되는 걸 여러 개 동시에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하면 전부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쇼핑몰 세 시간, 유튜브 세 시간, 기타 세 시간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이 쇼핑몰에 열 시간 투자하는 사람을 이길 순 없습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평등하니까요. 어떤 사업이든 돌아가는 로직이 비슷한 경우가 많습니다. 부족한 경험으로 다른 영역에 손을 대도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에서 어느 정도 목표를 이루고 충분한 노하우를 보유했을 때 다른 영역에 손을 대시기 바랍니다. 아마 대단히 높은 확률로 성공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은 주식과 부동산 등으로 넓혀나가 자산을 늘려야 하는데요. 이미 이 단계까지 오셨으면 돈에 관련된 마인드와 트렌드에 대단히 민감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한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돈은 예금 계좌에 오래 썩힐수록 가치가 떨어집니다. 가능한 한 현금은 예금 계좌에 보관하지 마세요.